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하비티 모던 파우더 코팅 컴포트 홈바 체어는 깔끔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전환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 높이 조절이 가능해 편리하며 조립도 쉬워 누구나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4위입니다. 룸앤홈 메쉬접이 바스툴은 가벼우면서도 튼튼하고 쿠션이 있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. 접이식이라 보관도 용이하고 아이보리 색상으로 인테리어와 잘 어울리며 활용도가 높습니다. 3위입니다. 하비티 발걸이형 안락 빅쿠션 홈바 체어는 높이 조절과 회전이 가능한 편안한 의자입니다. 튼튼한 쿠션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허리도 잘 받쳐주어 만족스럽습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조립이 쉬워 누구나 사용할 수 있어요. 2위입니다. 하비티 모던 파우더 코팅 홈바 체어는 가벼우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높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. 조립도 간편하고 가격도 매우 합리적입니다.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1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베스트리빙 바닐라 홈바의자는 가정과 야외에서 모두 활용 가능하며 조립이 간편해 편리합니다. 안정성과 내구성도 만족스러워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